안녕하세요, 맨스게러지입니다. 오늘은 키프리카에서 쌍용자동차 202 버전 키프리카를 완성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람이 조금 부네요. 오늘 이 제품은 키프리카에서 원격시동이라는 경보기를 만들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쌍용차예요. 칸이고 열림
풀림 명령이 전송되었습니다.
되고요. 그다음 다시 한번 잠금,
잠금 명령이 전송되었습니다.
네, 다 되죠. 그리고 스마트 도어는 기본 작동이 되고요. 이제 시동 보여드릴게요.
엔진 스타트 명령이 전송되었습니다.
네, 202 버전 같은 경우는 쌍용차 같은 경우는 이제 auto parking brake가 이제 경고등이 뜨고 그러는데, 지금 그것까지도 이제 키프리카에서 다 잡았기 때문에 보여드리려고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동, 차는 걸렸는데 이제 연결이 돼서 이제 여기 뜨는지 보이시죠? 이제 시동 남은 시간 보이고 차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풀림 명령이 전송되었습니다.
하고 탔습니다. 탔을 경우 이렇게 보시면 문을 닫아 볼게요. 네, 경고등 자체도 뜨지 않고 지금 안전하게 이제 운전할 수 있는 시스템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키프리카 리모컨 또한 이제 다 꺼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그냥 운행하시면 되고요. 뭐 키프리카에서 이제 야심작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이제 쌍용차에 많이 홍보하고, 요즘에 키 하나씩밖에 안 나오는데 이 키프리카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드폰으로 다 조작이 되기 때문에 뭐 아는 지인들, 가족들 해가지고 뭐 5개, 10개 뭐 다 할 수 있으니까요. 아이디하고 비번 공유로다가 모든 걸 시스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부담 없이 키 소지하지 않으셔도 다닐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맨스게러지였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